자, 여러분들 지금 하드 챕터 32-10 이거 깼습니다. 박수! 야하! 가장 어려웠던 거는 31-25였던 것 같고요. 그거는 제가 영상을 따로 만들었습니다. 그거 보시면은 어떻게 깼는지 아실 건데 역시 핵심은 갤러헤드다. 그리고 K는 안 죽는다. 진짜 갤러헤드 나오면 K 이거 각성 괜히 한 거 아니냐? 무쓸모 아니냐? 이런 말이 있었거든요. 나오기 전에 죽는 거 아니냐? 근데 사실상 란 루아 조합이 레이드용으로 빠지고요. 스테이지 진행, 탑 진행은 K 갤러헤드 같이 쓴다. 야하! 갤러헤드 혼자 쓰는 게 아니라 같이 쓰는 게 더 강한 느낌이에요. 뭐 저 같은 경우는 갤러헤드가 5 돌파 이기 때문일 수도 있겠습니다만 또 갤러헤드 카드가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일 수도 있겠습니다만 K는 살아남았다. 갤러헤드하고 같이 쓴다. 지금 쭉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아마 탑 컨텐츠랑 나중에 뭐 상위 챕터 33, 34 그리고 지옥 이것도 K 갤러헤드 뭐 이런 식으로 파생돼서 쓰지 않을까. 뭐 갤러헤드 루아 이런 식으로. 저 같은 경우는 루아도 5초월이라서 이제 그때그때 달라요. 이게 가능할 것 같은데 아무튼 현재까지는 너무나도 수월하게 이렇게 둘이 같이 쓰니까 생각보다 수월하게 깼습니다. 유후, 좋습니다. 여기서 이제 갤러헤드 카드까지 있고 갤러헤드 각성까지 하면 게임 진행이 조금 더 쉬울 것 같은데 여러분 여기서 지금 딱 눈에 띄는 게 있죠. 여러분 제 계정이 루아가 5초월이고 멀린이 3초월이고 갤러헤드 5초월에 K 각성이고 크리스티나 2초월, 카트린 2초월, 모르가즈 2초월, 쓸데없는 루시 4초월 이런 거잖아요. 미아도 4초월이에요. 미아 루시 4초월 어디다 쓰냐 진짜. 이 와중에 진짜 개빡치는 거 이졸데하고 리아가 0초월이에요. 와 진짜 이거 야 나 오케이 했노? 여러분 힐러가 0초월이라서 탑 컨텐츠 이런 거 할 때 특히 50층은 뒤에 3마리 족치잖아요. 와 힘들었다 진짜로. 이것 때문에 지금 갤러헤드도 펫 5돌파 해놨습니다. 여러분 이거 해놓으니까 그래도 맨 마지막에 쓰더라고요. 원래는 31-25에서 갤러헤드로 조금 버텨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뽑았는데 그때는 갤러헤드 자리에 피닉스 1번을 두고 깼고요. 32-10에서나 갤러헤드 뽑은 보람이 있었다. 이거 놓고 방어력, 생명력, 치저확률, 피해 감소, 완전 방어 이걸로 했습니다. 유후. 이렇게 <laughs> 마지막이나마 보람이 있었다. 이거 아니었으면은 이거 5철 왜 했노? 추가 과금 왜 했노? 이런 소리 나올 상황이었어요.
지금 과금액을 조금 더 늘렸습니다. 그래서 160만원, 부계정에 한 11만원 이렇게 하고 있고요. 게임 완전히 개꿀잼으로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여기에서 갤러에이드 종신계약, 이거는 개씹 사기다.
네, 오라버니.
K가 살아남은 이유, 갤러에이드의 종신계약 받고 종신계약 이거 피해 전이 되는 거죠.
또 오셨사옵니까?
25%를 체력이 가장 높은 아군, 자신 제외한 거, K가 각성이고 체력이 가장 높으니까 얘한테 전이가 되는데 메커니즘상 라는 피격당하면 공격력의 100%만큼 추가 타격을 1회 해준다. K한테 듀얼 블레이드랑 이거 공격력 다 몰빵하고 저 종신계약 효과를 받고 랑카드 반격이랑 랑카드의 치명타 확률도 있죠. 이래서 살아남았다. K가 완전 좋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여러분, 이제 곧 마일리지 소환권은 바로 이번 주에 업데이트가 되는데 선택권은 업데이트 예정이죠. 저 같은 경우는 마일리지 선택권이 나오면 이졸데 리아 얘네를 1돌씩 해줘야 되겠죠. 1600개로 하나 산 다음에 이졸데 1초, 그 다음에 4000개로 하나 더 받은 다음에 리아 1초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와 씨, 지금 140만원 과금한 계정인데 란이 노초월이에요. 와, 이것도 진짜 너무하지 않냐? 멀린 3초월이야. 여기서 진짜 대충격인 거, 제가 부캐가 있잖아요. 부캐가 멀린 3초월 똑같아. 근데 여기는 란이 1초월이야. 아니 10만원 쓴 부계정보다 란이 없는 게 말이 되냐고요 진짜로. 이거 뭐냐? 아 진짜 이럴 줄 알았으면은 뭐 란 많이 나온 계정 뭐 그거 어떻게든 구해다가 그걸로 했지. 이거 나 완전히 순수 손으로 해가지고 처음부터 출발해서 이렇게 했는데 왜 란이 안 나오는데 뽑기 나름 많이 했잖아요. 아이 쓰잘데기 없는 진짜 미아하고 루시가 4초월 되고 있어. 아 진짜 개빡침 형들. 이게 뭐예요? 천스구도 리아 노명함? 아 눈물인데 그건? 네. 근데 형 란 4초 있어도 잘 안 써지더라. 그쵸? 근데 찡찡댈 필요가 없는 게 여러분, 대신 루아 몰빵당해가지고 루아가 5초월이다. 솔직히 단독으로 쓰기에는 란 루아 조합이 아니라 루아 5초월도 괜찮아. 란은 반각 셔틀 이게 가능하지만 루아는 감전으로 바피증이랑 본인 자체 딜도 좋아요. 그리고 5초월까지 하면은 그나마 개복치였던 거 조금 완화돼. 좋아, 괜찮아 라고 정신승리 싹 가능. <laughs> 와호. 자, 그리고 마지막에 지금 여기 32-10 하는데 얘가 중열 데미지 딜링을 엄청 세게 하더라고요. 이때 그래도 이자벨 2초월 보람이 있었다. 이거 어디다 쓰누? 이거 뭐 결투장, 아레나 이때 피해 면역 좋다 이런 말이 있었죠.
무슨 일이죠?
이거 지금 레벨 3 만들어주니까 30회예요 피해 면역이.
근데 저는 거기에도 쓴 적이 없거든요. 그냥 K 갤러리드 막 이렇게 쓰니까 K 있을 때부터는 그냥 K 하나 쓰면은 그냥 쭉 되고, 지금 뭐 초장, 아레나 이런 거 뭐 공략이나 이런 필요 없잖아요. 그냥 대충 하잖아요. 오픈방대 유행하고 대부분 많이 하고 이거를 어디다 씀 이러고 있었는데, 여기 마지막 스테이지에 썼다. 이자벨은 개쓰레기가 아니었다라고 하기는 조금 뭐하고 약간의 쓰임이 있었다. 이것 때문에 그러거든요. 30회 맞아도 피가 안 난다. 이게 중열, 후열 때리는 거에서 조금 강하더라고요. 공격력은 솔직히 얘는 좋지 않아요. 보면은 3레벨에 치명타 확률 10%, 궁극기가 공각 9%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이것도 만렙을 찍으면 공각이 더 올라가겠죠. 근데 이걸 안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본인 공격력 증가가 있는데 이거 해봤자인 것 같고, 네, 최소한의 투자, 특성도 최소한의 투자 이렇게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유종의 미를 한번 거뒀다. 이거 말고는 지금 멀린 카트린 조합 생각보다 꽤 잘 썼고요. 저는 크리스티나 모르가즈를 본덱은 한 번도 하지 않았습니다. 모르가즈 카드가 없고 또 2초월이고 해가지고 한 3초월 좀 돼야지 좀 쓸만하지 않나 싶어요. 그래서 요렇게 여기서는 이제 그냥 이자벨 자리에 멀린 해가지고 그냥 이졸데 리아 투일 멀린 또는 이졸데 리아 둘 중에 하나 빼고 멀린 카트린 이런 조합을 많이 했습니다. 게임 플레이 진짜 재미있게 했고 과금도 게임 플레이가 재밌으니까 과금도 와 하면서 그냥 또 후구 본능 발동해가지고 원래 이 게임에 100만원 막 이렇게 쓸 생각 없었거든요. 하도 다른 게임에 상처를 많이 받아가지고. 근데 이 게임을 딱 하니까 소통, 피드백 왜 이렇게 좋아? 문제는 되게 많았어요. 버그나 이런 거 되게 많았고 그랬는데 근데 운영진이 운영하는 거 보니까 괜찮더라고요. 빠릿빠릿하게 잘하더라고요. 그렇게 재밌어가지고 과금하면서 영상도 겁나 공장장처럼 진짜 많이 찍어냈고요. 여러분 여기 보면은 여기 영상에 Lostsword 관련 영상이 수두룩해요. 최근에 저 이것 때문에 다른 게임들 제가 원래 하고 있는 거 소녀전선2 진짜 못 들어가는 경우도 정말 많고요. 지금 3일 미접입니다. 나올랩도 띄엄띄엄하고 라이브 보면은 AFK도 주게임이었는데 그 게임에는 막 1400 썼거든요. AFK. 나올랩도 막 2000 쓰고. 근데 대부분 로스트 소드예요. 이거 하느라고. 진짜 깜놀. 와우. 뭐야 이거. 저도 모르는 사이에 이렇게 집중을 하게 되더라고요. 여기 보면은 아우 로스트 소드 겁나 많죠. 네. 동영상 뭐 말할 필요 없습니다. 대부분 로스트 소드예요. 와우. 근데 다행히 막 조회수도 좀 높고 해가지고 기분 좋더라. 열심히 하는 보람이 있어. 유저들이 많이 봐. 봐봐. 여기서부터 쭉 로스트 소드만 있네. 막 11,000에 7,000에 5,000에 이렇게 있으니까 우리 시청자 형들도 재밌게 봐주고 반응도 좋고 하니까 더 열심히 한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보람이 있더라고요. 열심히 한 걸 또 알아봐 주는구나 해가지고, 예, 앞으로도 한동안은 이거는 쭉 할 것 같습니다.
다른 게임들을 조금 정리하면서 하지 않을까? 지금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 중에 있어요. 매출 4위까지 올라왔다고요? 아 진짜로? 아니 매출 5등 안쪽은 진짜 개빡센 건데 매출이 4등이 됐어? 딴 게임 했을 돈 여기다 했으면 제가 그 리로 시작하는 게임 있잖아요. 거기에도 거의 막 100만원 돈 썼는데 그거 하지 말걸. 네. 막 후회하는 게 있죠. 오, 5등이네. 오, 리니지 M을 순간 따이스를 했다고? 대단한 게임이네. 그래도 지금 우리가 5등인 거는 확인할 수가 있네요. 오, 일간은 6등, 오딘을 제꼈는데 실시간은 대단한 게임이기는 하네. 아무튼 여러분, 예, 하드 31-25를 깨고 32-10까지 깬 후기였습니다. 아, 기분 좋다 형들. 이제 본계는 할 게 없죠. 내일 나오는 거 51층 그거 하고 다음 주 상위 탑 도전 컨텐츠 이런 거 기다리면서 아마 이거 정도 경험치 상자 과금하지 않을까 해요. 원탁 시스템이 나오니까 아마 이거는 조금 해놔야 되지 않을까? 가장 가성비가 좋은 거, 요정왕의 축복을 쭉 사는 거 이거죠. 아마 이거 조금 구매하면서 이거 리오닌 7600개 모아놨죠? 이거 한 다 쓰면서 한 4일 정도 쓸 수 있겠다. 4일 정도 하면서 경험치 상자 조금 킵하고 원탁 시스템 나오면은 바로 원탁 레벨 올려서 상위 컨텐츠 도전을 하겠습니다. 이런 상황이에요. 재밌게 플레이하는 중 32-10 클리어 기념 후기였다. 사실은 이자벨 쓴 거에 좀 약간의 감동 이런 걸 느껴가지고 영상을 만들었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야! 끝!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 덕분입니다. 많은 응원과 성원 감사합니다. 끝!